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조은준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오늘 제가 올려드릴 거는 목관리예요. 목관리. 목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제가 이번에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 여러분들이 사실 지금 안 좋은 버릇이라든지 목관리를 굉장히 못 하셔가지고 소리가 안 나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정말 좋은 습관이나 목관리만 정말 잘하셔도 갑자기 막 안 나던 소리가 나거나 목소리가 굉장히 좋아진다거나 이런 변화가 오실 수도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학원에서 계속 하루에 10분 이상 일주일에 한 번도 안 쉬고 지금 레슨을 하면서도 계속 이렇게 같이 노래하고 같이 소리 내고 이렇게 하는데도 하루도 안 쉬고 계속 이렇게 레슨을 하고 있죠. 정말 심하게 담이 왔다거나 이렇게 몸살 걸린 거 아니면. 제가 요새 담은 가끔 올라오는데 담은 걸리면 진짜 죽겠더라고요. 그럴 때만 요새 가끔 쉬고 있는데, 어쨌거나 목 관리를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디서나 다 들어봤을 법한 집에 가습기 설치해서 온도 관리하거나 그냥 따뜻함 먹고 이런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지금 한 번도 들어보지 않으셨을 법한 얘기를 오늘 말씀드릴 거예요. 그럼 어쨌거나 지금 학원에서 레슨 받을 때 막 물어보신 분들도 계시고 다른 데서 몇 년 이상 배우고 오신 분들도 많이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런 정보에 대해서. 오늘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한번 말씀드릴 건데, 일단 첫 번째는 안 좋은 버릇을 일단 없애셔야 돼요. 여러분들 말씀하시거나 소리 내실 때 평상시 버릇 자체에 안 좋은 버릇을 없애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 우리가 어렸을 때 태어날 때 원초적인 우리 목소리가 어떻죠? 애기들 울 때 굉장히 까랑까랑하게 울죠. 굉장히 뭔가 텐션이 살아있어요. 태어났을 때 응애 응애 이러고 울진 않잖아요. 그러다가 여러분들이 나이를 먹어가면서 의젓해지고 어른스러워지고 철이 들면서 아 이제 이러면 안 되겠다 이러면서 점점 낮추게 돼요. <laughs> 어른스럽다는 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우리가 그런 식으로 뭔가 낮추게 되면서 공간이 닫히게 되는 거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의 평상시에 올라와 있는 텐션이라고 하죠. 성대 텐션 이런 거 말을 한 게 아니고 몸에 올라와 있는 에너지, 이런 텐션 자체가 조금 올라와 있는 게 조금 필요해요. 보통 일반인분들은 굉장히 오실 때 보면은 굉장히 이게 낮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학원에서 약간 그런 테스트, 뭔가 이렇게 텐션 올리는 약간 그런 테스트 하는 식으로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굉장히 어색해 하시고 오글거려 하시거든요. 굉장히 그런 걸 되게 어색해 하세요. 그런 게 어색하지 않도록 항상 공간 자체가 열려있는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텐션 자체, 그러니까 에너지 있어 보이게, 뭔가 되게 밝아 보이게, 긍정적이고 항상 낙천적인 모습이 되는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항상 밖에서 말씀하시거나 하실 때 좀 텐션이 뭔가 조금 더 여러분들이 올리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보통 여러분들 그게 너무 낮아가지고, 왜냐면 사람은 이렇게 소리를 크게 내고 싶어 하는데 그러면 울려서 소리를 내야 되는데 울리는 게 아니라 공간이 없으니까, 울림통이 없어서 공간이 없으니까 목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공간이 넓어진 소리는 텐션 자체가 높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것 쪽으로 조금 더 노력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지금 특히 유튜브 보시는 분들. 제가 레슨 때는 이런 걸 하나하나 집어드리는데 일단 유튜브 영상으로는 이렇게 정도까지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 보면은 저는 영상 찍을 때 굉장히 제가 좀 쏘거든요. 제가 유튜브 영상 이렇게 찍을 때 약간 좀 낮아요. 뭔가 좀 낮은 것처럼 말을 해요. 그래서 항상 이제 그런 것만 보셔가지고 저를 보시는 분들이 뭐가 좀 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유튜브 영상 보고 오시면. 근데 그거는 제가 항상 영상을 찍을 때마다 그 레슨 받으시는 분들이 레슨 잘못 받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니까 약간 조금 영상을 찍을 때는 좀 독하게 말을 해요. 좀 이렇게 좀 쏘듯이 얘기를 <laughs> 해가지고 약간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사실은 저는 이제 처음 보시거나 이렇게 저를 실제로 보시면은 저는 굉장히 유하거든요. 오셨어요? 오셨어요? 아 그래요? 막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말하거든요. 저는. 특히나 레슨할 때는 굉장히 텐션이 up돼 있는 상태고, 이게 날마다 틀린 게 아니고 항상 그래요. 항상 올라와요. 레슨할 때는 저도 소리 내거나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텐션 자체가 이렇게 올라와 있거든요. 그리고 그런 거는 레슨할 때만 그런 게 아니고 밖에서 누구를 대한다던가 친구들을 만날 때도 되게 항상 유한 편이에요. 저는 이렇게 막 쏘거나 이런 편이 아니고. 그래서 <laughs> 저를 이제 보시고 영상으로만 보신 분들은 제가 굉장히 낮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실제로 보면은 제가 아까 전에도 했던 것처럼 아, 오셨어요? 아 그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시고요. 이런 식으로 좀 말을 하거든요. 어서 오세요. 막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게 항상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제가 레슨 받으러 오신 분들을 봤을 때 이게 뭔가 너무 낮은 거지. 그래서 이렇게 소리가 안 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레슨 때는 제가 그런 걸 잡아드리는 거고, 이런 것적으로는 이제 개인적인 버릇에 따라서 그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아마 그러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뭔가 몸의 텐션 자체를 높이실 필요가 있어요. 자, 이게 그래서 <laughs> 목 관리의 첫 번째입니다. 왜냐면 어쨌든 공간적으로 이렇게 쓰이게 되면은 목으로 가는 부담이 적기 때문에 이런 안 좋은 습관만 고치셔도, 이런 소리 내거나 노래할 때 안 좋은 이런 버릇이나 습관만 고치셔도 굉장히 좋은 쪽으로 발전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약간 좀 이제 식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식습관. 식습관은 이제 뭐냐면은 그런 거죠. 일단 술이나 맵고 짜고 이런 자극적인 거는 당연히 목에 좋은 거 아니죠. 보통 이제 술 먹으면 노래 잘 된다고 하시는 분들 간혹 있는데 그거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술 먹으면 이제 아시겠지만 순간적으로 이게 텐션이 높아지잖아요. 아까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술 먹으면 일단 순간적으로 텐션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때 일시적으로 뭔가 잘 된다고 느낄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술을 막 드시면서 노래하시면 안 돼요. 술은 이제 수분 자체를 마르게 하기 때문에 술은 어차피 목에 좋은 건 아니에요, 절대로. 그 다음날 목이 완전히 나가버리고, 그리고 맵고 짜고 이런 건 당연히 좋은 게 아니죠. 자극적이기 때문에 약간 뭐 내가 소리 내거나 노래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맵고 짜고 이런 거를 먹고 하기보다는 좀 이렇게 집어먹는 거, 뭐 김밥이라든지 빵이라든지 이런 거, 이런 게 사실 더 좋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목 아프거나 이럴 때 여러분들 향성파적환이라는 한약이 있는데 보통 이제 그런 거 많이 드시거든요. 음악 하시는 분들은 이건 다 아시는 건데 향성파적환이라는 한약을 많이 드세요. 그런 거 많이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뭐 이제 소리를 많이 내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일반적으로 뭐 도라지 배즙이나 아니면 뭐 약국에서 파는 그냥 약품 같은 거 그냥 드시는 분들 계시고. 근데 여러분들 그런 것보다 일단 저도 자주 먹는 게 있고, 좀 잘 아시는 분들은 목 관리할 때 이거를 먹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게 마그네슘이에요. 그게 여러분들 마그네슘. 보통 여러분들 얼굴이 막 이렇게 경련 나거나 눈에 막 이렇게 떨리거나 막 뭐 얼굴 근육이 굉장히 떨리고 이런 증상이 나오셔서 병원을 가면은 병원에서 뭐 먹으라고 하냐면은 마그네슘 많이 먹으라 그래요. 마그네슘. 보통 지금 저희 학원 오신 분들 뭐 대부분 다들 아시겠지만 이 얼굴 떨림 현상이 다들 있으시거든요. 이건 공통적인 현상인데, 그래서 보통 소리를 내거나 노래를 할 때 우리의 이 얼굴 근육이 이렇게 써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찢어도 저는 이렇게 떨리는 현상이 없거든요. 근데 보통 학원에 오신 분들이 이게 이렇게 떨리는 현상이 굉장히 심하세요. 그래서 보통 이제 얼굴 떨리거나 막 그런 증상이 있을 때 병원 가면 이제 보통 마그네슘 많이 먹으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물어보시거나 하실 때 제가 그런 걸 말씀드리거든요. 마그네슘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많이 드셔야 된다고 항상 말씀드려요. 제일 첫 번째로 우리가 실생활에서 제일 잘 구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일단 바나나예요. 바나나. 바나나. 저도 바나나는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뭐 멜론 뭐 그런 거에 많다고 하고, 뭐 그냥 뭐 고기. 근데 제일 좋은 거는 그냥 마그네슘 이 알약처럼 이렇게 갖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먹는 게 가장 좋다고 해요. 뭐 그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도 있어요. 자, 마그네슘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 이번에 무슨 페이스북에서 계속 선전하던데, 그 무슨 제가 뭐 여기서 제품 이름은 말하진 않을 건데, 무슨 그런 먹으면은 뭐 15분 안에 뭐 고음이 뚫린다고 하는 무슨 그런 약이 나왔다고 해서 저도 한번 봤는데, 뭐 유튜버 분들이 그걸 먹고 이제 테스트하는 영상 이런 걸 봤는데, 뭐 고음이 뭐 바로 이렇게 환상적으로 이렇게 바로 딱 뚫려버린다 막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이렇게 목이 좀 그냥 뭐 이렇게 목이 되게 시원해지면서 좀 목 풀리는 식으로 약간 좀 그렇게 되는 것 같던데, 어쨌든 뭐 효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그런 식으로는. 근데 제가 그거의 성분을 봤는데 마그네슘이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그거에 마그네슘이 있더라고요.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이 그 목 푸는 거에 대해서 물어보실 때 저도 항상 마그네슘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데, 그런 신제품에 마그네슘 들어있대요, 여러분들. 자, 이게 우연일까요, 여러분들? 절대 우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거를 조금 알고 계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이제 뭐 근육 이완시키고 우리가 얼굴 근육 쓰는 게 노래할 때 얼마나 중요한지 그런 거 아시는 분들은, 그래서 마그네슘을 먹어야 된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뭐 제가 지금까지 봤던 유튜브 강의에서는 뭐 그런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영상을 찍어서 말씀드리는 거고, 뭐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마그네슘이 여러분들한테 크게 도움이 좀 될 수가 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바나나를 먹으면서 섭취하고 있는데, 요새는 바나나도 잘 못 먹고 집에 맨날 늦게 들어가다 보니까. <laughs> 자, 그래서 그게 두 번, 자, 그래서 그 식습관 그게 두 번째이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뭘 할 거냐면은, 여러분들 그 제가 유튜브에 항상 올리는 그 얇게 붙은 성대 아시죠? 일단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목 관리에 대해서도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저희 레슨 받으시는 분들 중에 직업이 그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의사 선생님들도 계시고, 뭐 강사님들, 초등학교 선생님들, 뭐 물리치료사라는 분들이 말을 많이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물리치료사 분들이 계속 오세요. 그래서 물리치료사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런데 그렇게 말을 많이 해야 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길게 오래 다녀주세요, 학원에. 그러니까 목에 힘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신대요. 그 왜 그럴까요, 그게? 그 제가 레슨 할 때 그 저의 영상 중에 그 얇게 붙은 성대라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얇게 붙은 성대가 지금 이 공간감 갖고 이거 연결시키는 거, 이거를 말씀드리는 건데, 그러니까 뭐 연결시키는 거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연결이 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게 연결이 지금 왜 되는 거냐면, 이게 지금 뒷공간을 작아진다는 건데, 보통 앞공간, 뒷공간, 근데 이 공간들이 다 써줘야 되는데, 보통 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이 뒷공간이 없는 상태로 지금 그냥 소리를 내실 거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만 쓰면 소리가 이렇게 몰리고 소리가 다 빠져버리기 때문에 뭐 호흡이 빠진다거나 당연히 노래가 될 수가 없죠. 뭐 섬세하게 노래 부르고 이런 건 절대로 하실 수가 없는 거고, 그리고 그렇게 몰려있기 때문에 몰려있는 상태로 고음 내려고 또 이렇게 끌어당겨가지고 코도 앞이니까 콧소리 나오는 거고, 콧소리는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콧소리는 원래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공간감을 가진 상태로 이게 연결이 되시면은 일단 뒷공간이 굉장히 튼튼하다는 소리니까 이 상태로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나 노래를 하셔도 제가 뭔가 뭐 요구하지 않아도 그냥 오셔가지고 뭔가 좀 편해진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이거 연결하는 연습을 하셔서 무조건 연결을 하고 다니셔야 돼요. 이거를 저는 어떻게까지 말씀드리냐면은 1시간마다 해가지고 연결을 하고 다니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1시간 전에 연결됐었는데 지금 연결이 안 돼. 그러면은 지금 뭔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무조건 다시 연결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박효신 목소리 내보기라는 영상에서도 올려놨는데, 이거 뭐 연결하는 거 그거는 얇게 붙은 성대 연습 방법 총집합이나 자 박효신 목소리 내보기 이런 영상에도 올려놨으니까 그걸 한번 보시고, 이게 일단 연결이 되면은 두성이고 연결이 끊어지면은 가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지면은 진성 가성이 뚜렷하잖아요. 그래서 진성만 끌어서 여러분들이 말을 하거나 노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둔탁해지고 딱딱하고 소리가 듣기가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연결이 되면은 얘가 노래를 도와주기 때문에 굉장히 노래가 섬세해지고 뭔가 되게 듣기 좋을 수가 있는 거죠. 뭔가 깊어지고 바이브레이션이 생기고. 그래서 뭔가 목에 기름칠한 것처럼 이게 항상 여러분들이 또 텐션을 올리시려면 이게 연결된 상태가 되셔야 이 근육 쓰는 것도 편해져요. 그래서 이거 항상 연결을 시켜놓고 다니셔야 된다는 게 목 관리 비법 중에 세 번째입니다. 이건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노래를 하시기 전에는. 이건 그래서 무조건 자가 테스트를 하셔야 되시고 연결을 무조건 하셔가지고 노래하시거나 말씀하시는 버릇을 들여야 되세요. 이런 거는 뭐 제가 계속 레슨을 한 번도 안 쉬고 이렇게 레슨할 수 있는 비법이기도 하고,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으로 이 목 관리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을 올려드렸는데 다들 해보시고 뭐 저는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 궁금하신 점이나 다른 거 물어보시고 있으시면은 뭐 댓글로 달아주셔도 되시고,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촬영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